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해가 소의 해라고 합니다. 소의 해. 소의 해를 맞이하여서 우리가 성경 속에 나와 있는 소의 이야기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소의 이야기를 통해서 소의 해, 또 새로운 은혜를 우리가 마음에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시간으로 어떤 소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생각해 봤더니 잠언서 14장 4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어떤 말씀이 나오는가 봤더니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무슨 뜻일까요? 소가 있으면은 그 구유에 여러 가지 먹는 것도 있고 또 소 냄새도 나고 또 여러 가지 배설물도 있고 해서 너무나 너무나 지저분합니다. 아이고, 소 때문에 내가 성가시네, 내가 지저분해, 이런 마음을 가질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소가 없어지면은 구유는 깨끗해지고 냄새는 안 나고 좋을지 모르겠지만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소가 있었을 때 그 주인에게 줬던 그 좋은 것들이 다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좀 편한 거, 좋은 것을 위해서 소를 갖다가 무시하고 없애버렸더니 주변이 좀 깨끗한 것은, 환경이 예뻐진 것은 좋을지 모르겠지만 그동안 소가 제공해줬던 그 어마어마한 것들이 다 사라졌더라 라고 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잠언서의 참 소중한 말씀이죠. 이것을 우리가 신앙과 빗대어 보면 뭡니까? 하나님, 아이고, 하나님이 계셔서 불편한 것이 너무나 많아, 속상한 것이 너무 많아, 하나님 때문에 시간도 제약이 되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날 쳐다보는 것 같아서 내 마음대로 행동도 못하고 너무나 속상해. 에이, 하나님을 치워버리자. 하나님을 치워버리면은 내 삶이 깨끗하고 좋아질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께 등 돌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옳을까요? 오늘 말씀에 보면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라고 하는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제껴버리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께 등 돌리고 살아가면 순간적으로는 구유가 깨끗해진 것처럼 좋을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힘과 큰 능력을 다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아, 그렇구나. 내 삶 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은 편하고 깨끗하고 좋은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큰 능력, 큰 힘, 그 모든 것을 다 잃게 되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소중함, 진짜 소중한 것의 소중함을 깨닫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